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Ulssigu 라인댄스입니다. 레벨은 High Beginner 32 카운트 4, 그리고 No Tag No Restart, Intro는 16카운트예요. 자, 섹션 1 오른발 사이드, 왼발 behind, 사이드, 왼발 together touch. 자, 왼발을 사이드로 놓고 오른발 back rock recover. 다시 오른발 사이드로 놓고 왼발 back rock recover. 자, 카운트 1, 2, 3, 4, 5, 6, and 7, 8, and. 자, 한 번 더. Vine step 하시고 사이드로 놓으시면 돼요. 시작. 1, 2, 3, 4, 5, 6, and 7, 8, and. 자, 섹션 2는 왼쪽 vine step. 자, 사이드, behind. 왼쪽 4분의 1로 forward. 다시 오른발은 together touch. 자, 그런 다음에 V step을 하십니다. 오른발부터 out, out, back together. 자, 아웃 할 때 대각선, out, out, back together 할 때 팔 동작이 있어요. 왼손 약간 손등이 안으로, 다시 오른손, 그리고 내리시면 돼요. 그래서 5, 6, 7, 8. 자, 한꺼번에 5, 6, 7, 8. 자, 그러면 2번 왼발부터 시작. 2, 2, 3, 4, 5, 6, 7, 8. 그러면 1번, 2번 연결해서 시작. 1, 2, 3, 4, 5, 6, and 7, 8, and 2, 2, 3, 4, 5, 6, 7, 8. 자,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and 7, 8, and 2, 2, 3, 4, 5, 6, 7, 8. 자, 섹션 3는 오른발이 크로스, 그 다음에 다시 사이드, 크로스, 왼쪽 4분의 1로 6시로 forward. Forward로 가서, 자, 오른발부터 hip bumping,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세 번씩 하시면 돼요. 자, 다시 여기서 시작. 1, 팔은 양쪽으로 모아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시작. 3, 2, 3, 4. 4에 쓰고 시작. 5 and 6, 7 and 8. 5 and 6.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에 할 때는 오른쪽에 체중 싣고 5, 왼, 5. 다시 왼쪽에는 왼, 5, 왼. 이렇게 팔은 위로 쭉 올리셔서 하시면 돼요. 자, 3번 다시 시작. 3, 2, 3, 4, 5 and 6, 7 and 8. 자, 그러면 1번부터 3번까지 시작. 1, 2, 3, 4, 5, 6 and 7, 8 and 2, 2, 3, 4, 2, 2, 스텝 3, 2, 3, 4, 5 and 6, 7 and 8 했죠? 그럼 4번은 오른발 forward로 놓고 왼손으로 pivot turn. 그럼 왼발의 체중, 다시 오른발 walk, 왼발 walk. 자, 맨 마지막 5, 6, 7, 8는 왼쪽 4분의 1로 돌면서 오른발을 들어서 힙을 bumping 하시면 돼요. 1, 2, 3, 4 이렇게 네 번으로 나눠서. 그죠? 그 대신 왼손은 반대쪽으로 올려요. 1, 2, 3, 4 이렇게 bumping을 한 번씩. 그 앞에서 하면 1, 2, 3, 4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자들 옛날에 어렸을 때 제기를 이쪽으로 많이 찼잖아요. 이렇게 안 차고. 그러니까 밖으로 1, 2, 3, 4. 팔이 만약에 잘 안 되시면 다리 스텝부터 1, 2, 3, 4 이걸 연습을 해서 다시 1, 2, 3, 4 이렇게 반대로 올리시면서 왼쪽 4분의 1로 턴. 시작. 1, 2, 3, 4. 요거 한 방법. 또 한 방법은 오른발을 forward로 놓고 약간 트위스트 하듯이 1, 1 and 2, 3 and 4. 팔을 앞으로 이렇게 디디면서 가셔도 돼요. 1 and 2, 3 and 4 이렇게. 그 두 가지 방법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번부터 다시 시작. 1, 2, 3, 4, 5, 6 and 7, 8 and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7 and 8, 4, 2, 3, 4, 5, 6, 7, 8. 이렇게 들고 나서 요 오른쪽으로 체중을 얼른 이동시켜야 돼요. Vine step이니까 시작. 1, 2, 3, 4, 5, 6 and 7, 8 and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7 and 8, 4, 2, 3, 4, 5, 6, 7, 8. 한 번 더. 1, 2, 3, 4, 5, 6 and 7, 8 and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7 and 8, 4, 2, 3, 4, 5, 6, 7, 8. 한 번 더. 시작. 1, 2, 3, 4, 5, 6 and 7, 8 and 2, 2, 3, 4, 5, 6, 7, 8, 3, 2, 3, 4, 5 and 6, 7 and 8, 4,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요. 여기 갈 때 1번 1, 2, 3, 4, 5, 6, 7, 8. 한 번 어깨 치고 뿅, 뿅 이렇게 side rock recover, side rock recover 할 때 back rock recover 할 때. 자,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and 7, 8. 2, 2, 3, 4, 5, 6, 7, 8. 고개도 이렇게 옆에 보고 올리고 올리고 2번 1, 1 비벼서 비벼서 비빌 때 트위스트 할 때 약간 상체를 앞으로 하시면 세 번 하고 세 번 하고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